자, 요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의 생각에는 이게 1번이고 2번이라고 치면 제가 무슨 단어를 말하는지 한번 맞춰보세요. 오케이? Bowl, bowl. 둘 중에 뭘까요? 아이들도 맞춰보세요. Which one did I say? Bowl, bowl. Bowl 하면은 떠오르는 게 요거일 것 같아요, 한국 분들은. 그런데 제가 말한 건 바로 1번이었어요. This is bowl, this is ball. 그래서 미국에서는 bowl 하면은 이렇게 그릇을 줄 거예요. 절대로 공을 생각하지 않습니다. 공은 ball, ball. 다시 따라해보세요. Bowl, ball, bowl, ball. 퀴즈 해볼까요? Ball, bowl, bowl, ball. <laughs> Ball, bowl, bowl, ball. 2, 1, 1, 2. Bowl 할 때는 오므리면서 오 하시고 ball. 앞니 뒤 두 개가 보이는 게 포인트예요. Bowl, ball. 이렇게 하는 거고요. Bowl, ball. Got it?